이. 오늘은 응? 못 보던 얼굴이 있네? 뭐 새로운 학생이요?
서울에서 전화 왔쇼.
서울에서 전학으로 학원인데 뭐 <laughs> 전학으로 와. 여기 학원인데. 충청도가 이제 대부분 사람들이 충청도 하면은 느리다, 어? 느긋하다 막 이러잖아. 근데 난 그게 영 마음에 안 들어. 느리다고. 느리다. 이래가며 아버지 뭐 이렇게 산에서 뭐 어? 돌 걸러갖고 아빠 치게 생겼을 때 아버지 돌 굴러가요, 어? 이렇게 한다고 막 하는데, 그러면 아버지가 그걸 피할 수 있어? 아버지 그냥 깔려가지고 그냥 가는겨. 그렇게 되면은 충청도를 개무시하는 거고, 늘 말투가 좀 느린데 그냥 성격 자체는 내가 봤을 때는 느리진 않아. 그러니까 운전 같은 것도 충청도가 그거걸? 인구 대비 속도 위반 뭐 1등인가 2등인가 막 그래요. 그래갖고 느리다는 게 난 이게 싫어. 느리다는 게 편견이요. 그래서 내가 생각할 때 그 정서, 특징은 첫 번째는 차분함. 차분함이지. 어? 뭐 있어? 거기 나온 것 중에.
벌레.
그려, 벌레. 벌레도 그렇고, 어? 벌레 나와도 그냥 아, 뭐 이렇게 안 하고, 어? 그냥 <laughs> 이렇게 아, 내비둬, 내가 키우는 게 막 이러면서 이렇게 처리한다고 그냥 내던지고. 그리고 또 그거 뭐요? 이게 차요, 배요? 뭐 이런 것도 아주 막 호들갑 떨지 않고 그냥 차분하니까 이거를 좀 느리다고 이제 좀 착각 잘못 생각하는 게요. 그래서 그런 것 같고. 두 번째는 또 뭐가 있지? 간결하지. 간결함. 예를 들어서 뭐 그런 겨, 뭐 누가 왔어 그러면 인사할 때도 뭐 아유 어서 오세요, 아유 오는데 뭐 길은 안 막혔어요? 덥진 않았어요? 이러는데 우리는 그냥 이 와슈?
군더더기가 없구만.
끝이요. <laughs> 그냥 이는 거의 쓰니까 이 와슈? 뭐 이 정도. 그렇지. 이게 또 아주 제일 뭐랄까 되게 뭐랄까 완전한 특징인 게 절대로 직설적으로 안 말하고 돌려서 얘기하지. 돌려서 얘기하지. 아, 뭐, 어? 문을 그렇게 세게 닫으면 어떡해요? 막 이렇게 안 하고 그렇게 닫아서 부서지겠슈.
부셔지겠슈.
어? 돌려서 얘기하는겨. 맨. 이런 세 가지 그런 특징이 있는겨. 그래서 이번에 알려주려고 했던 거는 좋다, 나쁘다.
아까 말한 대로 막 곧이곧대로 표현 안 하는데 충청도에서 좋다 나쁘다 이런 표현들이 뭐가 있나? 좋다 뭐 그러니까 뭐 좋다가 아니더라도 예를 들어서 뭐 어느 식당을 갔는데 거기가 아 맛있어 뭐 그러면 친구들한테 뭐 설명할 때 뭐라고 그래?
야, 여기 존마탱.
<laughs> 좀 뭐라고? 좀 <laughs> 여기 존마탱이라고 한다고?
응.
나이가 그렇게 애기는 아닌 것 같은데 <laughs> 말투가 좀 그러네. 저기 하네. 존마탱. 그러니까 존마탱. 그러니까 이거는 근데 진짜 맛있다는 거 아니에요. 이게 뭐 존나 맛있다 뭐 이런 거니까. 근데 충청도는 좀 이런 거를 이렇게 막 맛있다고 해서 야 거기 진짜 맛있어 막 이렇게를 잘 안 하지. 감정, 왜냐면 아까 그 차분함 그런 메타로 <laughs> 메타라는 것도 나도 좀 이상한데 아무튼 차분한 메타로 인해서 존마탱이다 이렇게 안 하고 괜찮어 뭐 <laughs> 괜찮어 괜찮어 아니면 뭐 이런 식당 같은 거 가면 뭐 먹을만해요 이 정도 하면은 거기가 맛있다는 겨. 어? 거기 그 돼지갈비는 거기가 괜찮아. 그리고 조금 더 진짜 진짜 괜찮을 때 그럴 때는 이제 질 나 이거지. 저번에 질도 나왔었잖아. 그 모의고사 뭐 이런 거에. 그 돼지갈비는 그 집이 질 나. 뭐 장어는 그 집이 제일 질 괜찮아. 그러니까 질을 붙이는 거지 여기야. 질 붙이면 이제 진짜요. 진짜 질 나. 질 괜찮아. 뭐 먹을만해요. 이리고 뭐 오늘 뭐 얼굴도 안 나오는데 뭐 이렇게 좀 꾸미고 온 거 같은데 이따 뭐 어디 가는 건가? 아무튼 이렇게 했을 때도 그럴 때는 뭐 서울 사람도 야 너 오늘 뭐 이쁘다 뭐 이렇게 할 거 아니야? 그럴 때 어떻게 해? 충청도 같으면 야 뭐 오늘 뭐 이쁘게 하고 왔네? 이렇게 말을 안 하고
어디 가?
<laughs> 아 그렇지, 그렇지. 약간 뭐 오늘 뭐 좋은 일, 뭐 어디 가는겨? 좋은 데 가는겨? 뭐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 것도 있고 그리고 또 저거지. 그렇게도 물어보고 일단 뭐 이렇게 이쁘게 입고 왔다 이런 거를 오늘 뭐 봐줄 만하네 뭐 이런 <laughs> 그냥 봐줄 만하다 뭐 봐줄 만해요 뭐 이거
약간 서울 표현에 마이너스 2단계 정도로 보면 될까요?
봐줄 만해요. 그치, 그 정도지. 그러니까 막 왜 옛날에 뭐 가수들이 막 전국 투어 콘서트 같은 거 할 때도 충청도에서 제일 공연하기가 힘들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 게, 우리는 막 와!
음,
막 누가 막 지 제일 좋아하는 가수가 와도 막 이렇게 막 안 하고 잘 그냥 이렇게 좋은데 그냥 막 이렇게 그냥 이 정도 오 막 오 이러고 있어 그냥 막 그냥 좋은겨.
그럼 한화이글스가 이길 때는 어떻게 해요?
한화이글스가 이기는 거는 그건 특별한 일이니까 그때는 막 일어나서 막 개짓거리 해야지. 막 소리도 지르고 막 최강한화 막 이지랄 해가면 막 최강 아 <laughs> 그거는 엄청 특별한 일이니까 그거는 뭐 어쩔 수가 없어. <laughs> 나는 테레비 틀었는데 스코어가 이기고 있으면 그때는 막 소리도 지르고 그러지. 그거는 <laughs> 어쩔 수가 없어. 그건 특수 케이스고, 뭐 음식이 맛있다 뭐 이런 건 뭐 괜찮아. 뭐 먹을 만해요. 뭐 질라 뭐 이렇게 하는겨. 그리고 또 나쁘다, 나쁘다 이런 표현은 이 충청도만의 표현이 몇 개가 있지. 첫 번째, 몇 번 나도 이제 하면서 나왔던 건 개가 안 나. 어? 그거 뭐 개가 안 나. 요새 너 뭐 어디 뭐 개업했다며 뭐 잘 되냐? 이러면은 아이 코로나 때문에 개가 안 나. 뭐 이러면서 안 좋을 때. 그리고 뭐 시원찮다.
음.
시원찮어. 뭐 이런 거 많이 하지. 뭐 거기 뭐 맛있다고 하더니 뭐 별거 아니다. 3번 별거 아니여. 별거 아니다. 별거 아니여. 뭐 시원찮어 이런 것도 많이 하고, 사실 시원찮어는 그냥 시원치 않다는 표준어인데 그냥 줄인 거고, 뭐요 분노 이런 거 그냥 들어누워 이런 거, 분노 이런 거 그냥 시원치 않어 이런 거를 꼭 이렇게 발음하지. 시원찮어. 예, 그 뭐 걔 뭐 공부 잘한다더니 뭐 시원찮은가 봐 이러면서 별거 아니다 이런 것도 많이 하고 별거 아니요 이러는데 <laughs> 웃긴 게 하나가 있어. 여기에. 여기 꼭 이거를 붙이거든. 영 별거 아니요 이렇게 했는데 이게 사실 발음을 내가 봤을 때는 이게 쓸 수가 없는 발음이요. 그러니까 <laughs> 영, 영 이렇게 영어로 이렇게 쓸 수가 있잖아. 영 별거 아니요. 근데 실제로는 영 별거 아니요 이렇게 안 하고 영 별거 아니요 이러거든. 영 써봐 한번 각자. 영, 영 개가 낫나 이러는데 꼭 영을 붙이거든. 이게 <laughs> 영도 아니고 융도 아니고 용도 아니요. 잉. 잉 걔가 낫나? 꼭 이걸 쓰거든. 잉, 잉, 잉 별거 아니요 이러는데 이응을 쓸 수가 없다고. 그러니까 아야 오요 오요 우요 의 그거에 <laughs> 이응가 없어. 이으. <laughs> 이으에다 이응 붙인 건데 굳이 나한테 만들려면은 의도 아니고, 그러니까 이게 의도 아니고 응도 아니고 뭐 이런겨. <laughs> 이응, 어? 의를 이렇게 이으 이렇게 이으 응, 응 별거 아니여 이러는데 이게 없다니까. 이게 모음에 이렇게 <laughs> 내가 봤을 때 이렇게 써야 되는 것 같아. 응, 응 별거 아니여 이래가면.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 좀 저기요. 좀 저기요. 저기 하다라고 하는데 그 전라도에서 뭐만 하면은 좀 거시기 한디? 말하면서 어? 이거 뭐 이거는 되게 막 유명하잖아. 전라도의 거시기. 뭐만 하면 뭐, 아, 거시기요. 거시기 뭐, 아니야? 뭐, 거시기 한디? 막 하는데, 이게, 충청도는 이게 그렇게 유명하진 않아. 그래서 내가 이걸 꼭 한번 설명을 해주고 싶었던 게요. 거시기가 있다면 전라도에는, 충청도는 저기가 있거든. 저기가 있는데 이거를 사람들이 이제 전국적으로는 잘 모르는 것 같아. 내가 봤을 때는. 이게 거시기요, 이게 저기요, 이런 건데, 저기 하다가 근데 꼭 이렇게 좀 저기요 하면은 좀 별로라는 거지. 좀 저기, 거기는 반찬이 좀 저기요 이러면 반찬이 별로 잘 안 나온다 뭐 이런 건데, 근데 거시기도 꼭 이렇게 부정적으로만 쓰는 게 아니잖아. 어? 거시기 하냐? 막 하는 뭐 여러 가지 의미로 쓸 수 있는데, 내가 봤을 땐 이게 어떨 때 쓰냐면은 A랑 B가 어떤 뭐 단어, 동사나 뭐 명사 대신에 거시기를 써도 서로가 통할 때 거시기를 쓰는 거거든. 그 집, 어? 집 새로 샀다며 거시기 하냐? 뭐 이러면은 뭐 삶 좋냐? 뭐 이런 걸로 쓸 수도 있단 말이지. 그 부정적인 게 아니라. 그러니까 이거 우리도 이게 똑같은 겨. 이게 서로 적이라고 했을 때 서로가 알아 뜻이 통한다. 그럴 때 이제 저기를 쓰는 거지. 예를 들어서 뭐 아들내미 뭐 어디 대기업 갔더니 뭐 저기 한겨? 이러면은 괜찮은겨? 뭐 잘 뭐 돈 좀 버는겨? 뭐 이런 뜻이요. 그리고 저기 한겨? 이렇게 하지.
부정적으로 쓰이는 용례도 있어요?
아니, 부정적으로 많이 많이 쓰지. 그러니까 오히려 부정적으로를 많이 쓰는데, 아, 그건 좀 저기 하지 않아? 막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많이 쓰는데, 항상 저기라는 게 부정적일 때만 쓰는 건 아니고 거시기처럼 그냥 이렇게 대체 동사나 명사를 대체할 때 많이 쓴다.
음.
그리고 뭐 이런 거는 뭐 그냥 말 시작할 때 저기 그 뭐냐 <laughs> 이게 콤보요. 이게 보면은 저기 <laughs> 뭐요 뭐 이렇게 뭐 이 머릿속에 있거든. 내가 뭐 말하는 게 있어. 있는데도 그냥 괜히 그냥 붙이는겨. 그냥 예를 들어서 이런 뭐 히비스커스 에이드, 이게 뭐 히비스커스 에이드라며. 근데 그거를 이제 말하려고 해요. 근데 그냥 야, 히비스커스 에이드 그거 뭐 괜찮던디? <laughs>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도 괜히 그냥 저기 그 뭐요 그 히비스커스 에이드 그것도 뭐 먹을만 하대. 먹어보니까 뭐 별맛 없을 줄 알았더니 뭐 이런 식으로 그냥 이거 붙이지. 이렇게 앞에 세트요.